레이븐 코인을 십 년 동안 보유해야 할 열 가지 이유에 대한 영상입니다. 일. 피오더블유 채굴 코인. 피오더블유는 사실 코인을 얻는 연산의 증명 과정을 의미하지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피오더블유는 채굴이라는 의미로 이해해 봅시다. 비트코인을 채굴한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컴퓨터 연산을 하여 문제를 풀어내게 되면 그 보상으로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컴퓨터의 연산 과정이 마치 산에서 금을 캐는 것과 같다고 하여 채굴이라고 합니다. 그럼 채굴 코인은 왜 가격이 상승할까요? 바로 채굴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채굴자들은 코인을 얻기 위해 엄청난 양의 고가의 채굴기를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돌립니다. 그럼 전기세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겠죠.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안금융센터 씨씨에이에프에 따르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사용되는 매년 전기 소비량은 백십 테라와시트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전 세계 전기 생산량의 총 영 점 오오 퍼센트에 해당하며 스웨덴, 말레이시아의 일 년 전기 사용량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설비 투자비, 전기세, 직원들 월급 주고 채굴장 임대료 내고는 채굴자 형님들도 삼겹살에 소주 한 잔 할 만큼은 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채굴자들은 자신의 채굴 원가보다 시장에 비싸게 내다 팔려고 합니다. 초반 최저가로 코인을 생산해내고 시장에 가지고 나와 펌핑을 해서 개미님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역할을 하죠. 그러니 코인판에서 초기 채굴자는 세력, 고래가 됩니다. 현재 유통되고 있는 코인 중에 채굴량과 판매 가격이 맞아서 채굴 단가가 어느 정도 되는 코인은 딱 네 가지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레이븐입니다. 전 세계 등록된 코인의 수는 이만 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딱 네 개의 코인만이 채굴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채굴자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 최소한 채굴자의 채굴 단가보다는 코인의 가격이 높게 형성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상 어느 장사꾼이 본전의 물건을 팔까요? 역사적으로 채굴 코인 가격들의 상승을 돌이켜보면 결국 레이븐 코인의 차례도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번 이더리움 이 점 영 하드포크. 자, 일 번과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현재 이더리움은 지피유 채굴 리그의 대빵입니다. 아니, 비트코인이 대빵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우리 비트코인님은 아식이라는 전용 채굴기로 채굴이 됩니다. 신세계에 있는 코인답죠.
이더리움도 전용 ASIC 채굴기가 있지만 지피유 그래픽카드 채굴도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피유 인간계 채굴 리그에서는 이더리움이 대장입니다. 채굴 산업의 규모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채굴에 들어가는 전체 전기량을 알아보면 되는데요. 이를 해시 레이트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더리움의 해시 레이트는 약 오백오 점 칠육, 이더리움 클래식의 해시 레이트는 약 이십일 점 팔삼, 레이븐의 해시 레이트는 삼 점 이오입니다. 현재 채굴 규모로 보면 이더리움이 엄청나게 많고 그 다음 이더클, 그 다음 레이븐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곧 놀랄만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바로 이더리움의 채굴이 종료됩니다. 이더리움이 곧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 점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로 전환이 됩니다. 피오더블유, 피오에스 공부하면 또 하루 종일이니까 우선 오늘은 간단하게 피오더블유는 채굴, 피오에스는 staking이라 불리는 예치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Staking 예치란 이더리움의 네트워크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을 네트워크에 보관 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코인을 받는 방법입니다. 즉, 앞으로는 이더리움을 얻기 위해서는 채굴이 아닌 예치를 하여야 합니다. 그러니 채굴에 필요한 그래픽카드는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 채굴 난이도의 상승 업데이트는 십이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채굴자 형님들의 그 많은 지피유 그래픽카드는 어떻게 될까요? 당근마켓? 네, 일부는 당근마켓 혹은 평화로운 중고나라에 나오겠죠. 그럼 그래픽카드 가격이 조금 떨어지겠네요. 하지만 결국 인프라를 갖춰놨기 때문에 또 다른 코인을 채굴하게 됩니다. 결국 다음 차례로 이더리움 클래식과 레이븐이 그 대상이 될 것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채굴 산업의 규모는 레이븐의 백오십에서 이백 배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채굴 산업의 규모가 과연 이더리움 클래식으로만 갈까요? 레이븐으로도 가겠죠. 그러면 결국 레이븐의 세력이 많아지고 가격 상승의 여지가 커지게 됩니다. 삼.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반감기. 코인판에서 레이븐 홀더들을 비꼬는 말 중에 감기 환자란 말이 있는데요. 매번 입만 열면 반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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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거린다고 레이븐 홀더들에게 감기 환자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반감기는 무엇일까요? 앞선 일 번, 이 번을 채굴과도 이어지는 개념입니다. 반감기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코인의 채굴량이 사 년마다 반으로 줄어든다는 말입니다. 왜 반으로 줄어들까요? 그냥 처음부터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천구 년 첫 비트코인이 채굴될 때 비트코인은 십 분마다 하나의 블럭을 만들었고 그 보상으로 오십 개의 비트코인을 받았습니다. 사 년 뒤 첫 번째 반감기가 왔고 이천십이 년에는 십 분마다 이십 점 오 개, 그 다음 사 년 뒤에는 십이 점 이오 개, 현재는 네 번째 반감기를 거치고 육 점 이오 개의 비트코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레이븐도 비트코인과 똑같은 사 년 사이클의 반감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는 반감기가 오지 않았고 일 분마다 블록이 생성됩니다. 그리고 한 블럭마다 오천 레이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드디어 첫 번째 반감기가 오는데요. 반감기가 지나고 나면 한 블럭이 생성될 때마다 이천오백 레이븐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또 사 년이 지나면 천이백오십 개의 레이븐을 받습니다. 그런데 반감기는 왜 호재일까요? 자본주의의 가장 단순한 공급과 수요의 원리를 생각해 봅시다. 수요가 큰데 공급이 적으면 가치는 상승하고 가격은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반감기의 위력은 비트코인에서 잘 찾아볼 수 있는데요. 흔히 말하는 비트코인의 대폭등 시즌은 항상 반감기를 거치고 일 년 이내에 찾아왔습니다. 반감기 직전에는 하락과 횡보를 하다 반감기가 지나면서 가격이 치솟는 패턴입니다. 이런 반감기를 기준으로 한 사 년마다 나오는 폭등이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패턴이었습니다. 레이븐이 비트코인의 손자 정도 되는 비트코인 삼 점 영으로 불리니 레이븐도 반감기를 지나면 비트코인과 같은 가격 폭등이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는 것입니다. 사. 코인베이스 상장, 업비트 원화 상장의 기대감. 레이븐 홀더들이 오랫동안 기대하는 것은 대형 거래소의 상장입니다. 사실 이미 레이븐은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비롯하여 전 세계 약 육십여 개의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업비트의 비트코인 마켓 후오비 코리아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는 코인베이스인데요. 코인베이스에 이전부터 상장 신청을 하여 필요한 서류를 모두 제출했습니다. 최근에 레이븐코인을 주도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트론블랙이라는 수석 개발자가 트위터에 코인베이스에서 요구하는 추가 서류를 모두 제출했다는 트윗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도 최근에 합법적인 모든 코인을 상장시키겠다는 방침을 밝혀서 레이븐코인의 상장 기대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에 레이븐이 상장되어 있다고 했는데요. 업비트가 상장되어 있는 곳은 비티씨 마켓입니다. 비티씨 마켓은 원화로 레이븐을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먼저 비트코인을 사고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다시 레이븐을 사야 합니다. 그러면 구매자 입장에서는 거래 수수료가 두 번 드는 것은 물론이고 심리적인 허들이 하나 더 생기니 거래량이 커지기 힘듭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레이븐은 항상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서 거래량 일 위에서 삼 위 정도를 꾸준히 유지하며 최상위권을 지켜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레이븐 홀더들은 업비트가 결국 레이븐을 원화 마켓에 상장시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거래소에 상장되면 왜 코인 가격이 상승할까요? 거래량이 단번에 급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에서도 거래량은 매우 중요한데요. 거래량이 붙어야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우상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코인에서도 거래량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 No 아이씨오, No 개발자 물량. 레이븐 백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초기 개발자 물량과 아이씨오를 진행하지 않았다. 보통 코인들은 개발사를 통해서 탄생이 되며 이런 개발사나 재단들은 본인의 개발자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을 개발할 때 투자를 받기 위해 초기 아이씨오를 진행합니다. 코인이 어느 정도 개발이 되고 난 후 본격적으로 거래소에 상장이 되고 이런 초기 개발자나 아이씨오 물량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옵니다. 이런 사이클은 대부분의 코인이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비트코인과 레이븐은 초기 개발자 물량도 초기 아이씨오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개발사 물량과 초기 아이씨오를 진행했던 코인들은 나중에 제도권으로 들어올 때 미국 증권위원회 에스이씨로부터 합법 승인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큰데요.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디지털 상품과 디지털 증권을 나눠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상품이라고 하면 마치 금과 같은데요. 주인이 없는, 사실 금은 누구나 광산에서 캐서 팔 수 있죠. 금에 관한 주인이 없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증권은 우리가 흔히 아는 주식, 예를 들면 애플의 주식을 이야기합니다. 디지털 증권을 상장하기 위해서는 훨씬 까다로운 절차와 규제를 지켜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여 막 상장시켰을 경우에 투자자들에게 큰 손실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븐은 처음부터 이런 에스이씨의 규제를 알고 있었고 거기에 맞춰서 개발자 물량도 아이씨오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향후 제도권 내에 들어가게 될 때 큰 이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육. 근본 미국 코인. 세계 코인 시장은 채굴자 형님들이 있는 중국과 자본가 형님들이 있는 미국이 쥐고 흔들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일 년이 중국 채굴자 형님들의 물량이 미국 자본가 형님들에게로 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코인판도 미국 자본에 의해 좌지우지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럼 중국 코인, 한국 코인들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미국 코인을 가지고 있는 것이 상대적으로 더 유리하겠죠. 그러면 레이븐이 왜 미국 코인일까요? 먼저 전 세계 채굴 노드가 가장 많은 곳이 미국입니다.
노드는 현재 레이븐을 채굴하고 있는 채굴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현재 미국이 전 세계 노드의 약 이십구 퍼센트로 가장 많고 독일이 십육 퍼센트, 이 위, 한국이 십일 퍼센트로 삼 위입니다. 한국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채굴 노드가 북미와 유럽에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개발 세력이 미국의 패트릭 번이라는 사람이 세운 오버스톡입니다. 오버스톡은 현재 나스닥 상장 회사인데요. 쇼핑몰 회사로 성장을 하고 현재는 블록체인 관련하여 자산화 토큰을 거래하는 티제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버스톡의 자회사로 메디치 벤처가 있는데요. 메디치 벤처는 블록체인 기술을 개발하는 기술사입니다. 이 메디치 벤처가 레이븐을 주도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패트릭 번은 얼마 전에 오버스톡 씨이오를 사임했는데요. 자신의 오버스톡의 지분을 모두 팔고 단 두 개의 코인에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코인이 비트코인과 레이븐이라고 트윗에서 말했습니다. 미국계 헤지펀드의 큰형님 조지 소로스도 오버스톡에 지분 투자를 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현재 미국 월가의 대표적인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가 오버스톡의 대주주입니다. 이런 미국 자본을 등에 업고 있는 코인이 레이븐입니다. 칠. 비트코인의 핵심 세력, 금수저 레이븐코인. 레이븐코인 백서의 두 명의 저자는 브루스 펜턴과 트론 블랙입니다. 백서는 기업으로 보면 사업계획서와 같은 문서인데요. 이 코인의 목적이 무엇인지, 코인의 비전, 코인의 개발 등을 설명하는 문서입니다. 백서의 공동 저자라는 것은 핵심 중의 핵심 인물이라는 뜻인데요. 트론 블랙은 앞서 말했던 메디치 벤처의 수석 개발자이고요. 브루스 펜턴은 비트코인 재단 이사회의 멤버 중 한 명입니다. 비트코인계의 거물 중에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레이븐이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가 된 점, 레이븐 런칭을 비트코인 런칭일과 같았던 일월 삼일로 한 점, 비트코인의 총수량이 이천백만 개, 레이븐의 총수량이 이백십억, 하나의 블록 생성에 따른 보상 개수는 비트코인은 오십 개, 레이븐은 오천 개 등등 레이븐은 철저하게 비트코인에 따라 설계되었습니다. 이런 점들이 레이븐과 비트코인의 핵심 세력들이 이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 자본의 비트코인 핵심 세력이면 레이븐은 나름 코인계에서는 금수저이네요. 팔. 소각하는 레이븐코인. 코인을 소각한다는 의미는 말 그대로 코인을 태워서 없앤다는 것인데요. 코인을 태워서 없애면 코인의 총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럼 유통되는 코인의 총 공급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코인판에서는 호재로 여겨집니다. 레이븐 코인은 자산을 만들 때 발생하는 수수료를 소각하는데요. 하나의 디지털 자산을 만들 때 기본료가 오백 레이븐이고 풀 패키지로 소각을 하게 되면 약 삼천삼백의 레이븐 정도가 소각됩니다. 그러니 코인이 많이 사용될수록 코인의 양은 줄어들게 되겠죠. 이천십일 년 현재에도 활발하게 코인 소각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소각된 코인의 양은 약 천오백팔십만 개, 레이븐을 통해서 디지털화된 총 자산의 수는 총 이만 칠천백팔십이 개입니다. 그럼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공급이 계속 줄어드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코인의 가격은 계속적으로 상승하게 되겠죠. 구. 시가총액 순위 백 위권의 낮은 시총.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현재 레이븐의 코인 시가총액 순위는 구십사 위인데요. 최대 펌핑을 받았던 이천일 년 이월에 약 오십 위권까지 치솟았다가 끝없는 하락 횡보에 들어가며 현재 백 위권 아래까지 밀렸다가 최근 가격이 다소 상승하며 구십사 위에 있습니다. 전체 시가총액은 약 육천억 정도입니다. 백 위권 라인을 지키는 것이 나름 코인 일 군에 들어간다는 징표이면서 시총은 낮기 때문에 향후 펌핑될 여지가 큽니다. 참고로 시총 일 위 비트코인은 시가총액 약 육백조, 이 위 이더리움은 시가총액 약 이백오십조입니다. 비트코인은 레이븐에 비해 약 천 배, 이더리움은 약 사백 배의 시총이 더 큽니다. 같은 지피유 채굴 리그의 라이벌인 이더리움 클래식의 시총을 알아봅시다. 현재 시총 순위 십구 위이며 시가총액은 약 육조, 레이븐의 열 배 정도 됩니다. 레이븐이 이더리움 클래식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다면 지금부터 열 배는 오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십. 디지털 자산의 STO. 드디어 마지막 열 번째인데요. 사실 위에 일, 구 번의 이유보다 마지막 십 번의 이유가 그 어떤 이유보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해놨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석처럼 숨겼습니다. 레이븐 토큰의 목적은 모든 현물 자산의 토큰화입니다. 생각해봅시다. 만약 비트코인이 디지털 화폐 혁명으로 사 차 에이아이 시대의 화폐로 인정받으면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이 될까요? 현물 자산들의 디지털화가 이어집니다. 현재 실존하는 모든 자산들, 부동산, 골드바, 모든 것이 결국 디지털 자산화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플랫폼이 바로 레이븐 코인입니다. 사람들은 레이븐 코인으로 자산을 토큰화하고 그 토큰들을 보유하고 거래하게 되겠죠. 이 목적을 위해 레이븐 코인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영상의 맨 앞서 말했듯이 단기적으로는 언제 오를지 얼마나 하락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투자자나 신용매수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십 년을 투자할 경우 개인의 삶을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이 영상을 레이븐 십 년 존버러들에게 바칩니다. 감사합니다.